네, 그러면 이번에는요, 제가 그 팁, 유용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 그 이제 어떤 fillet 같은 거, 예를 들어서요. 자, 여기 보면은 박스가 이제 하나 있을 때, 박스가 하나 있다고 했을 때, <clears throat> 요 박스에 그 모서리 fillet, 모서리 fillet 같은 걸 주어서, fillet을 주어서 이렇게 둥글게 다듬는 거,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모델링 할 때 흔히 많이 쓰는 기능인데요. 만약 예를 들어서 이제 fillet, 여기 모서리에 fillet을 줄 때, 그 이제 만약에 요 박스의 모든 모서리에다가 fillet을 준다. fillet 값 한 3 주겠다. 이럴 때는요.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이런 걸 많이 쓰는데, 어떻게 하냐면은, modify의 fillet, modify fillet 명령을 써서요. 모든 모서리에 fillet 값 3 주겠다. 그러면 이제 fillet 해놓고, 모서리들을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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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 하다 보면은, 좀 짜증나죠. <laughs> 자, 하다 보면 또 빼먹을 수도 있고, 저 뒤에 또 돌려갖고 이렇게 해서 선택하고, 뭐 이렇게 다 눌러서 이렇게 모서리들이 이제 많이 있을 때는 좀 짜증이 나죠. 빼먹을 수도 있고 막 그러는데, 이렇게 해놓고선 이제 fillet 값 이렇게 3 이렇게 떠줘가지고 이렇게 모든 모서리를 다듬는데, 또 이제 이번에도 그 수업 시간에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선택해서 모델링 해가지고 개체들을 그 모든 모서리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하고 있으니까, 그 어떤 수강생분이, 아, 강사님 답답하다고 이걸 뭘 그렇게 하나씩 다 눌러갖고 fillet을 하고 있냐고, 그러면서 이거는 그냥 fillet 해가지고 모든 모서리를 하겠다 그러면은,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모든 모서리가 선택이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fillet 값 주면 된다. 이렇게 또 저한테 <laughs> 가르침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러냐고, 아, 예, 아, 유용한 팁이군요. 그래서 이제 요런 거를 뭐 이미 다 알고 계신 분도 있으시고 그렇긴 한데, 특별히 또 이번에 수강생분이 이걸 저한테 알려주셔가지고, 진짜 혹시 모르고 계신 분들한테 이걸 좀 알려드리고자 이번에 이렇게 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기존에는 제가 또 수업 시간에 항상 이렇게 또 모든 모서리 찍어서 했는데 사실 되게 귀찮긴 했는데 이런 팁을 알게 되니까 쉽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요 윗면만 fillet을 주겠다 그럴 때는 이제 그것도 이제 옛날에는 이제 몰랐을 때는 fillet에 네 군데를 막 찍어서 해야 되는데, 이 팁을 이용하면 그냥 위에 여기만 이렇게 드래그해서 윗면만 선택해서 이렇게 또 fillet 값 이렇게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하니까 아주 편하게 fillet 값을 줄 수 있다. 예, 이거를 또 제가 또 우연히 또 수업 하다 보면은 지금 수업 몇 년이나 하고 있는데 <laughs> 또 수강생분이 어떤 똑똑하신 수강생분이 이런 팁을 또 알려주셔가지고 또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좀 알려드릴까 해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지만은 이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좀 할 게 없어가지고 막 이런 거 하고 있나 <laughs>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유용한 팁이니까 모델링 할 때 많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chamfer도 마찬가지겠죠? Chamfer 해가지고 모든 못을 chamfer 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네모를 그려가지고 딱 넣으면 다 선택이 되니까 여기다가 chamfer 값 뭐 이렇게 써주면은 모든 모서리에 chamfer를 또 금방 쉽게 줄 수 있습니다. 뭐 아무튼 뭐 예전에 할 때도 보면은 이렇게 그 모든 모서리 fillet 주고 이럴 때 주다 보면 한 군데 꼭 빼먹고 막 그래가 다시 주고 <laughs> 또 막 짜증이 났었는데 이 팁을 이용하면은 쉽게 모든 모서리에 fillet chamfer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모든 모서리에 fillet 값 chamfer를 쉽게 주는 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오늘은 그냥 짧게 해서 알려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거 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